반갑습니다. 알쓸 주책의 파란입니다.
은수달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제 가게에서 이제 촬영을 했었어요.
네.
제 가게에서 촬영을 하다가 어, 한번 다른 가게를 한번 섭외해보자. 그래서 은수님 아는 그 지인분 가게를 섭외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별 말씀을.
<laughs> 부산에는 그 유명한 곳이 세 군데가 있어요.
<laughs> 네. 네.
은수님 생각하는 부산의 유명한 곳 세 군데.
음, 일단 요즘 유명한 곳은 서면.
서면, 서면,
젊은이들 많이 모이는, 예, 그 남녀, 남녀노소 상관없이 많이 모이는 동래.
응. 동래.
예, 그리고 놀기 좋은 해운대. 네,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서면, 동래, 해운대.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나는 서면, 동래, 남포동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남포동, 어, 남, 남포동, 어, 남포동.
아, 남포동도 뭐, 근데 남포동은 관광지에 가까워서. 네.
하긴 바다가 하나 들어가줘야 되니까 해운대 들어가야 되겠다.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것은 이 삼 대 메카 중에, 예, 한 군데, 동네에서 가장 유명하고 <laughs> 맛있고 아주 달달한 지 프랭크라는, 지 프랭크라는 카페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분위기 좋은. <laughs> 네. 네. 네.
사실은 저희 영상 보시면은 제 가게는 아무래도 술집이다 보니까 좀 어두워요, 분위기가. 그래서 좀 화사하게 이 뒷배경이 밝은 햇살 가득한 곳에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해필이면 오늘 비가 오고 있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그 뭐냐, 저희가 솔직히 말하면 이 공간 전체를 대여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옆에 또 흡연실도 있고 해서 촬영 중간에 <laughs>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은수님 뭐 준비한 게 있다고?
아, 네. 주제가 주제이니만큼 제가 동전에 관한 퀴즈를 간단하게 준비했거든요.
네.
그래서 파라님한테 낼 거고요.
네.
상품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만약에 제가 못 맞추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한번 좀 벌칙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내가 봤을 때 여기 정답이다.
돌려보시죠.
아, <laughs> 맞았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어려우세요. 원래 이럴 때도 제가 리액션 크게 하는데 뭐라 해서 부끄러워서 <laughs> 사람들 다 쳐다보니까.
네. 아, 네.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자, 새해 복 많이 받- 받으시라고 상품권 준비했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별건 아니고. 네. 네.
바로 열어볼까요, 그러면?
아, 네, 뭐. 그냥 소박하게 한 장입니다.
어, 상, 어, 진짜, 진짜 소박하네요.
네, 소박하죠.
<laughs>
<laughs> 네.
그, 제가, 저 같은 경우는 궁금해요.
음. 네. 음.
영상을 어떻게 봤는지.
음.
그래서 여기저기 물어봅니다.
음. 네.
저희 가게 알바들한테도 물어보고 제 지인들한테도 물어보고 영상이 어땠냐. 저희 알바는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아, 사장님, 저는 그 주로 잠이 안 올 때 사장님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특히 이 화폐전쟁 편을 보면서 꿀잠 자고 있다, 이런 말씀, 말, 말을 하더라고요.
네. 아, 네. 네.
Anyway, 그 다른 친구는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laughs> 네.
영상이 좀 어렵다.
음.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 대해 전혀 문외한이라도 좀 영상을 보고 아, 알아들었으면 좋겠는데 자기는 전혀 모르다 보니까 영상이 무슨 이렇게 역사적인 시대 흐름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미국하고 유럽 역사를 다루다 보니까 그렇잖아요.
음. 네.
저희 정규 과정에서는, 정규 교육 과정에서는 안 배웠어요.
그쵸.
제가 이래 보여도 나이가 좀 있는데 뭐 은수님은 더 뭐 저랑 비슷한 연배신데, 예, 그때는 저희가 미국 역사라든가 유럽 역사 이런 걸 학교에서 안 배웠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모를 거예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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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근데 이 작가는 또 그런 역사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진 않고 이제 그런 역사에 대해서 안다고 가정하고 이제 이 메인 역사가 있으면은 그 뒤에 숨어 있는 그 화폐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메인 역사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아무래도 이게 좀, 예, 어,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뭐 그래 대단하다고 이렇게 들을, 들을 수가 있죠.
그쵸. 이해가 잘 안 되겠죠. 음.
근데 사실은 우리는 다 이 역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 사실 이런 그게 있었다.
네.
만약에 우리가 이게 한국 역사였으면 좀 이해가 빨랐을 거야. 뭐 사실은 육이오나 아니면 일제강점기나 아니면 박정희 시대나 그 이면에 이러한 금융적인 흐름이 있었다.
네. 음. 그쵸. 음.
이러면은 우리가 대략적인 그걸 알기 때문에 한국인은 이게 더 이렇게 몰입이 되고 그런 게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미국이나 유럽 역사를 잘 모르다 보니까 좀 더 몰입이 덜 되기 때문에 제가 정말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간략하게 설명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영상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딸랑딸랑!
네. 좋아요.
<laughs> 책 속의 작은 책 속의 책 코너, 역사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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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네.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아, 네.
그 미국의 일단 독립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아야 이 책에 대해서 이해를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천칠백육십삼 년도의 이야기거든요.
음, 네.
천칠백육십삼 년이면 이백, 이백, 한 이백육십 년 정도 전이네.
네.
이백육십 년도 전.
네.
이백육십 년 전 조선 땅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네. 그 당시 영조가 어, 즉위하고 있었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뭐.
<laughs> 우리 왜래 왜래 당황하세요?
<laughs> 네.
<laughs> 왜래 당황해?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예.
예. 그 당시 또, 어, 뭐지?
예. 예.
어, 붕당들이 서로 싸우고 있던 시기였거든요.
아, 붕당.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탕평책을 실시하는 그런 시기였다고 합니다. 거기까지. <laughs> 네.
일단 우리가 <laughs> 여, 여, 여기서 한국 역사까지 가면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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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으로 가기 때문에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서 아무튼간에 그때 우리는 조선이었고 영조시대였다고 합니다.
네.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아, 네. 아, 네. 네. 네.
그 천칠백육십삼 년도에 영국 같은 경우 프랑스 인디언들하고 전쟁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쟁 경비 소모가 많았죠. 이 전쟁 경비 소모된 걸 갖다가 확충하기 위해서, 보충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이제 그 조례들을 많이 발의합니다.
음. 네. 네.
저번에 말했던 Act, Currency Act, 그러니까 조례라는 게 이제 한 식민지를 수탈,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창씨개명해라, 머리 차라, 그 다음에 뭐 토지개혁하고 막 이런 일제들이 우리를 수탈하기 위해서 했던 그런 개혁들처럼 영국도 여기서 세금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그리고 또 좀 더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많은 조례들을 발의해요.
네. 음. 음, 단발요? 네. 네. 음.
뭐 설탕 조례라든가 뭐 군대 수경 조례라든가 타운젠트 조례, 뭐 이런 조례들, 그런, 그런 조례들을 발의하다 보니까 그 미국 시민들이 이제 빡친 대로 빡친 거죠.
네. 음. 네. 음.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 같은 사람들이.
네.
네. 선생님, 보스턴 차 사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어요.
어떤 사건인지 좀 들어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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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보스턴 차 사건이라고 하면 그 미국의 그 독립을 원하는 세력들이 몰래 영국 배에 이게 침투해가지고 그 당시 영국에서 차를 갖다가 수입을 많이 해왔어요.
<laughs> 네. 네. 음.
그 사람들이 독립 인디언 복장을 하고는 몰래 배에 타서 니나무나 이 새끼들 이러면서 그냥 그 차들 그냥 확 다 버리, English breakfast니 뭐니 이 차 맛대가리 없는 거 너가 다 버려 이러면서 다 버려버린 거지.
어. 아. 음.
영국이 안 빡치겠습니까?
네.
식민지 이놈들이 이 자식들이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해가지고 그 보상해라, 그 다음에 막 압박을 더 심하게 가하니까 천칠백칠십육 년에 급기야 독립선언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게요. 네. 음. 네. 어.
미국이 우리나라처럼 우리 관순이 누나가 이제 독립운동한 독립선언, 아니 관순이 누나 대한독립만세를 한 것처럼 이제 독립선언을 하니까 당연히 영국은 더 이제 압박을 하겠죠.
네. 대한독립 만세 외쳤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어떻게든. 근데 바로 이때 뚜두두, 영국을 가장 싫어하는 나라는 어딜까요?
네. 음. 프랑스.
응, 프랑스.
네.
그 영국을 당시 싫어했던 프랑스가 독립군들을 지원하기 시작하죠.
네. 음.
그때부터 정선이, 정세가 역전이 되다가 결국에는 빠밤 <laughs> 미국이 독립을 하게 됩니다.
네. <laughs> 어.
네, 뭐 이해가 되시나요? 이 독립 과정이 너무 어, 간단히 설명해 봤는데, 근데 바로 이때 벤자민 프랭클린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laughs> 네. 네. 아, 많은 사건. 네. 음. 네.
사실은, 사실은 적당하게 수탈했으면 독립, 독립이 안 됐다.
음. 맞아요.
어? 그냥 세금도 적당하게 걷어가면, 어? 그리고 이제 그, 그 당시 식민권이라는 화폐도 이제 직접 만들어서 해서 우리가 좀 숨을 쉬고 우리도 나름의 성장을 하고 여기도 사람 사는 동네인데 그렇게 해줬으면은 어찌면은 아직도 미국이 영국의 땅이었을지도 모르죠.
네. 네. 음. 음.
영국이 어마무시하게 거대한 나라였을 수도 있지.
그렇겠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 저번 시간 마지막에 말씀드린 통화조례, 이게 독립의 도화선이 되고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죠.
아.
화폐 긴축,
네.
화폐 통, 통화량의 조절은 이 국가 운영에서 피, 절대적이거든요. 이걸 막아버리면은 댐이 폭발하듯이 국가가 붕괴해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음,
그럼 이제 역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고 이 책으로 다시 돌아와서 어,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네.